오는 삼월 십일일 처음으로 실시되는 제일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를 앞두고 이십이일부터 오는 삼십일까지 각 구시군 위원회별로 입후보 안내설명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개최된 입후보 안내설명회에서는 입후보 자격에 관한 사항, 후보자 등록에 필요한 구비서류, 선거운동 방법 및 제한 금지 규정, 기타 후보자가 알아야 할 사항이 안내됩니다. 특히 입후보 자격과 구비서류는 각 조합마다 다르게 규정되어 있어 후보자가 되려는 사람은 해당 지역에서 개최되는 입후보 안내설명회에 반드시 참석하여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지난 이십삼일 설명회를 개최한 천안 서북선관위 이석용 사무국장은 위탁선거법 제정 이후 처음으로 시행되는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인 만큼 돈선거, 비방 흑색선전 등 불법 선거운동을 벗어나 후보자 공약 중심의 올바른 선거운동을 통해 깨끗한 선거가 치러질 수 있도록 입후보 예정자들의 협조를 당부하며 불법 선거운동에 대한 선관위의 단속 의지도 함께 전달했습니다.
모두가 더 이상 달릴 수 없다고 생각할 때 희망은 다시 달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. 노숙인의 손으로 새로운 희망을 만드는 리메이크 프로젝트. 우리의 이웃을 다시 달리게 합시다.